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보고 있는 관심 종목들을 한번 리뷰를 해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 시장 전략 대비해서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약 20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실시간 채팅을 제가 하고 있어요. 한 번씩 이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이제 같이 채팅 나누면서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알람이 안 왔다 뭐 이렇게 하셔가지고 참석 못 하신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서 구독을 하셨으면 요 옆에 종이 있어요. 이제 종에 몇 번 눌러 보시면 알람이, 제가 올리는 글들에 대한 알람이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보는 이제 여행하는 분의 그 유튜브인데, 요거를 하시면은 알람을 설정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한번 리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 채팅으로 하실 때는 이렇게 또 저한테 슈퍼챗이라고 별풍선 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 저도 요 방송이 두 번째에 받아보는 건데, 첫 번째는 이제 윤님, 그다음에 두 번째도 러블리님, 오님, 개미님 이렇게 해서 아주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이제 간단하게 이번 주 금요일 미국 시장 또 0.69% 상승하면서 2911.75, 일단 미국 시장은 견조하다는 걸 확인하면서 또 넘어가고요. 마찬가지로 유럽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럽이 3월 말 이후에 금리를 완화한 이후에 계속해서 통화정책을 완화한다라는 정책 기조 이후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럽 경기가 좋아진다는 것은 이제 유로화의 가치가 높아진다. 그래서 유로화의 가치가 높아진다는 것은 이 유로화의, 이게 유로 달러 차트입니다. 유로화의 가치가 높아진다라는 것은 반대로 달러가 떨어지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제학 기본적인 이론, 또 한번 리뷰해 보시고요. 되게 좋은 흐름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보다도 유럽이 올라와 줘야 돼요. 그래서 통화 정책 관련된 부분을 분명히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수혜로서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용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좋은 흐름이 통화랑 연관되어 보면 가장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코스피가 2200을 지지 삼아서 2240 선을 넘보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큰 틀은 이제 2200선을 지지하면서 위로 보면 된다. 이 정도까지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러면서 종목별, 업종별 상황들을 잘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고, 모 증권사에서는 코스닥과 중형주를 많이 봐라 이런 또 아주 논리적인 글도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의견은 사실은 대형주 쪽이 더 현재로서 맞다 생각하지만 그런 의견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코스닥 쪽은.
금요일날 이제 외국인이 다시 한번 2천억대의 매수를 해주면서 흐름을 가져갔어요. 흐름을 또 이 외국인이 들어왔다는 거는 또 업종별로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우르르르 데리고 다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이렇게 몇 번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전기전자 업종에 또 개인들이 계속 타이밍 엇박 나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 분명히 이게 사실 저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업종 차트이기 때문에 여기서만 꾸준하게 패턴을 분석하셔도 사실은 크게 실패할 가능성이 줄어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개인들 거는 사실 크게 볼 거 없고요. 기관들도 크게 뭐 저는 맞다고 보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외국인이 크게 들어왔을 때는, 그 다음에 첫날 또는 둘째 날, 셋째 날 연속성으로 들어왔을 경우에는 따라 들어가도 늦지 않은 아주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아마 제 방송 보셨던 분들은 많이 공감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증권업과 우리 은행업종 아주 잘 보고 계시죠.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의약품 쪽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눈에 띄는 건 IT 업종이에요. 장 막판에 추가적으로 더 큰 매수폭이 들어오면서 아주 또 월요일 장을 기대하게 만들어주고, 삼성전자가 일단 좀 땡겨줘야 지수적으로 안심이 되면서 수급이 좀 들어오는 측면이 있을 텐데, 일단 다음 주는 일단은 기대를 해봐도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외국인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미래에서 대우에서 아주 좋은 차트를 또 만들어 주셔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익 전망 변화, 그 다음에 주가 상승률 요 차트고요. 이익 성장도 늘어나고 주가도 올라가면 가장 좋겠죠. 그런 업종들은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익 전망치가 높아지면서 디스플레이 업종이 주가 상승률이 꽤 있었다. 좋은 흐름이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아주 높은 포커스를 맞춰줬었고, 기본적으로 실적에 받쳐줘야, 실적이 이익 전망이 실적에 받쳐줘야 주가가 올라간다는 내용. 여기 내용 기준으로 해서 이익 전망치가 올라갔던 우리 증권, 화장품, 호텔 레저는 뭐 관심 종목이 계속 있었던 종목 업종들이죠. 아주 좋다 내용들이. 자, 그렇지만 좋은 거는 다 알겠어요. 좋은 거는 뭐 누가 봐도 다 알겠지만, 이제 이익 전망치는 하락했지만 주가가 올랐던 것은 조금 눈여겨봐야 됩니다. 특히나 이익 전망치가 많이 낮아졌다라는 부분이 그럼에도 주가가 올랐었죠. 이거는 진짜 결과적으로는 수급이 땡겨졌던 종목들이다. 그래서 수급이 빠졌을 경우에는 또 실적 시즌이잖아요. 실적 시즌에 어닝 쇼크나 뭐 어떤 부분들이 나타난다면, 눈에 띄는 그런 특징들이 나타난다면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익 전망치를 낮췄던 종목들, 뭐 보험이나 건강관리, 필수 소비재 이런 거는 사실은 유틸리티 이런 건 많이 안 하시겠지만 주가도 많이 빠졌고 상태도 안 좋은 것들. 그렇지만 이 언저리에 있는 것들은 눈을 여겨봐야 되는 그런 업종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게 자동차와 건설입니다. 건설도 우리 GS건설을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라서 건설 중에 하나를 추천드렸다가 뭐 사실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모르는 다른 건설업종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홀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익 전망치를 낮춰놨기 때문에 사실은 뭐 어떤 또 좋은 호재가 나왔을 경우에는 또 흐름을 분명히 타면 또 이런 건설업종 같은 경우에는 종목군이 많잖아요. 그래서 또 분위기를 봐가면서 또 투자를 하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와 증권, 화장품, 호텔, 레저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업종을 안 보고 문재인 대통령과 또 트럼프 대통령이 만난다. 그래서 또 북한 얘기를 할 것이다. 해서 제가 안 그래도 검색을 해봤어요. 한창은 이제 북한 금강산 테마주고, 그다음에 아난티도 뭐 금강산의 골프장, 북한의 골프장 뭐 이런 테마로 엮여있는 대표적인 테마주입니다. 빠진 거 보면은 장난 아닙니다. 이거 안 그래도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유튜브에. 이거 분명히 하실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해봤는데 보란듯이 이렇게 뺍니다. 이런 거 전 한 번도 말씀 안 돼요. 저도 이거 되게 좋아하는 종목이잖아요. 여기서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근데 분명히 이렇게 시장에서 모두가 기대하는 것들은 오르기 힘들다. 다음 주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금요일날 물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유튜브에서 방송이 엄청 많더라고요. 이런 거는 정말 짧게 그냥 들어가시는 거지, 이걸 분석하고 앉아 계시는 분들은 방송 보는 게 시간 낭비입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공부하셔야 돼요. 그 책을 읽어주는 듯한 그런 방송도 있더라고요. 뭐 이평선은 5일선이 중요하고 5일선이 20일선을 뚫고 가는 골든크로스는 아주 중요합니다. 이러면서 읽어주시는 분도 있던데, 그런 기본적인 거는 책 사서 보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자, 우리는 실질적으로 실전하는 마인드로 공부를 해볼 겁니다. 세 가지 큰 틀이 있어요. 다음 주는 일단 중국 경제 회복이 확인되는 아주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4월 17일에 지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1분기 GDP예요. 아주 중요하죠. 특히나 중국한테는 제일 중요한 GDP입니다. 그래서 3월에 고정자산 투자, 산업생산, 소매 판매가 발표되는데 중국의 방향성을 잡는 아주 큰 지표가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증권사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4월부터 시작된 증치세 인하, 부가세 개념인 증치세 인하가 돼서 경기부양책을 감안하면 3월 지표 부진은 부정적으로 해석되기보다는 바닥을 확인했다라는 인식을 줄 가능성이 높다. 한번 빠지더라도 바닥이구나 라고 인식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연쇄효과, 중국이 일단 뭐 올라와 줘야 나머지 신흥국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연쇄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두 번째는 미중 무역 합의입니다.
자, 내용들은 많이 아실 거고요. 이제 합의가 되면 이제 5월 내에, 그다음에 뭐 길어봐야 6월 내에 어떤 큰 틀에서 합의를 할 것 같은데, 상승할 것이다, 하락할 것이다 라는 이 기본적인 내용 말고는 사실은 저는 요 내용이 다 소멸되고 나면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는데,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어쨌든 랠리가 진행되고 있어요. 중국도 요 상태에서 올라와서 요 상태로 있는 거고, 추세적인 랠리 지속을 위해서는 중국의 합의 이행 과정이 필요하다. 합의를 할 수 있는 수준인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도 이거 결론 내느라고 아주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미중 무역 합의 된다는데 주가가 더 오를 것 같냐라는 질문이 많잖아요. 무조건 무조건 오른다고 볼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워낙 시장에 기대감이 많이 녹아있는 부분이고, 또 워낙 기대감이 많기 때문에 예상외로 또 합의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늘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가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상식적인 측면에서 합의는 어쨌든 나오겠지만 중국이 이행할 수 있는 수준인지, 미국은 어차피 미국이 뭐 갑인 입장이니까 중국이 과연 명분과 실리를 동시에 지킬 수 있는 수준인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쨌든 우리는 그 속에서 공부만 할 게 아니라 중국향 매출 비중이 높은 종목이 수혜를 볼 것이다. 어쨌든 중국에 좋게 본다면 중국이 미중 무역 합의에서 크게 잃지 않는다면 어쨌든 중국향 매출 비중이 높은 종목이 수혜를 볼 것이다. 그래서 뭐 그 수혜주가 뭔데 하면은 기본적으로 중국 제조 2025 전략입니다. 이 아주 큰 틀에 약간 1대1로 같은 중국의 큰 틀 중에 하나입니다. 질적인 면에서 제조 강대국이 되고자 하는 산업 고도화 전략이죠. 제조 강대국이 아니라 더하기 산업 고도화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제조업과 IT를 동시에 협업하는 전략이고요. 이 내용을 보시면 중국 제조 2025는 2025는 과거 중국의 경제 성장이 양적인 면에서 제조 강대국이었다면 혁신 역량을 키워 질적인 면에서 제조 강대국이 되는 전략입니다. 내용이 아주 좋죠. 멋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리면 기존 제조업과 인터넷의 융합을 통한 제조업 경쟁력 강화가 주된 목표다. 그래서 이 큰 틀이 잡혀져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주먹구구식이 아니에요. 여기는 공산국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고자 하는 것들은 어떻게든 이루어내는 10년 단위로 3단계에 걸쳐서 산업 고도화를 추진하는 전략으로 10대 핵심 산업 분야, 그 다음에 5대 중점 프로젝트 계획을 제시했다. 이렇게 중국이 큰 틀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뭐냐 하면 기본적으로 중국이 우리나라 시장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9대 과제, 10대 전략산업, 5대 중점 프로젝트 있지만 내용을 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크게 보시면 있어요. 혁신, 그다음에 IT, 로봇, 항공우주, 그다음 선진, 그다음에 에너지 절약, 신에너지, 신소재, 그다음에 또 친환경, 그다음에 IT 기술과 제조업 융합, 스마트, 이런 내용들이 다 있는 거죠. 내용이 이제 큰 틀이 어떤 쪽으로 방향을 잡았는지 보여지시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 업종들입니다. 5G 장비, 제조업 장비, 카메라 모듈, 친환경, 신소재 바이오, 로봇, 자동차. 자동차가 어쨌든 큰 수혜를 받을 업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화장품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로서보다 더 커질 가능성이 있고 게임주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들을 보시면 메디톡스, 중국발 기본적으로 중국발 매출 비중이 높은 회사들입니다. 신라젠도 항서제약하고 같이 그건 에이치엘비구나. 중국발 매출이 높은 이제 그 업종들, 종목들, 펄어비스, 만도, GS글로벌. 기본적으로 50%가 넘어요. 중국의 매출 비중들이. 그래서 보시면 GS글로벌은 이제 제조업 핵심 중에 또 GS글로벌이 중국 비중이 50%가 넘기 때문에 차트로 봤을 때도 최근에 업종 수혜가 왜 올랐는지, 왜 GS글로벌이 올랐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도 S맥이죠. 이것도 LCD 만드는 회사고 터치스크린 중에 저가입니다. 1,000원짜리 잡주지만 사실은 주가 상승을 보면 뭐 눈여겨볼 만하죠. LG 디스플레이도 중국발 그 매출 비중이 30에서 50 가까이 되는 그런 뭐라 그래야 되지? 그 비중을 가지고 있고요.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 최근에도 아주 큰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또 가장 또 우리 눈여겨보는 종목 중에 만도도 있죠. 만도도 중국향 매출의 비중이 엄청 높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큰 틀은 중국인 건 알겠는데, 중국이 좋은 건 알겠는데, 또 어떤 업종이 좋은 건 알겠는데, 종목 같은 경우에도 중국발 매출 비중이 높은 것들이 큰 상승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찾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마지막으로 연준의 완화 정책이 있기 때문에 주식 하시는데 일단 2200이라는 우리나라 지수로 2200이라는 선이 비교적 신뢰도가 있는 선이다라는 부분이 이 해외 쪽의 이 통화 완화 정책 때문에 주가 급락할 가능성은 낮다라는 거죠. 과거 주가 패턴을 분석하면 연준 완화 정책은 단기적으로 이미 주가에 반영된 것이 아니라 긴축으로 선회하기 전까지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통화를 풀었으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내용을 미친다라는 아주 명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급락했던 사례들은 모두 연준의 긴축이 원인이었고, 우리나라 미국도 그랬었죠. 한동안 또 금리 인상 얘기 나오면서 주가가 잠시 주춤했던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 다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을 때는 예외 없이 반등이 나왔다. 그래서 연준이 긴축으로 선회하기 전까지는 랠리가 쉽게 끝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과도한 시장의 우려가 있었던 부분을 통화 정책으로 일부 해소됐습니다. 그래서 ECB가 통화를 완화시키면서 어쨌든 또 그 부분들이 통화적인 부분들이 일단 우려감을 해소를 했고, 달러 강세 압력이 심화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외국인이 우리나라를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요 내용들을 종합해서 감사한 <laughs> 마음으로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익을 빨리 실현해야 되고 좀 지켜보는 또 그런 텀을 가져야 된다 라는 게 기본적인 마인드지만, 저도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오를 때는 계속 오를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계속 오를 것 같아요. 한진칼 보세요. 세 번 상 먹었지만 또 갈 것 같습니다. 아주 무서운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의해서 혹시나 잘 안 되신다, 차익 실현이, 이익 실현이 잘 안 되신다 하시면 정 안 되면 인버스라도 편입을 해라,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어쨌든 이 좋은 내용들은 큰 틀일 뿐이고 실적 시즌의 변동성은 분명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아까 업종 보셨죠? 이익은 낮아졌는데 주가가 올라가는 업종들은 분명히 수급적으로 들어오는 거고, 정말 그 체질 개선이 된 부분들은 아니다. 그래서 잘 주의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관심 종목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관심 종목 대방출이고요. 지금부터 드리는 종목들은 일단 제가 많이 그동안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일단 YG 플러스부터 시작하면 일단 저가를 탈출을 했어요. 이 바닥은 한번 터치하면서 기본적으로는 조금 올라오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다음 주가 이제 2000선을 넘느냐 아니면은 요 21선을 잘 올라섰는데 21선에서 60일선까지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중요한 선들을 내려갔을 때는 좀 무섭거든요. 위험해요. 근데 반대로 또 올라올 때는 지켜볼 만하다. 뭐 손실은 아니실 것 같은데 대부분 분들이 다 이익이실 것 같아요. 근데 YG플러스도 제가 아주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눈여겨봐야 될 종목이고요. 자, 우리 셀트리온은 제가 특집으로 한번 마련해드렸는데 아주 많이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악재들을 온몸으로 소화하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 21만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벌써. 기본적으로는 그냥 들고 간다. 바이오 업종 중에 들고 갈 만한 게 셀트리온밖에 없다. 라고 그런 마인드로 들고 가시고, 물론 뭐 저도 다른 종목들 많이 좋아하지만 셀트리온이 기본적으로 받쳐줘야 돼요. 시총이 워낙 크기 때문에 헬스케어 포함해서. 삼성증권은 아까 증권업 들어오는 거 보셨죠? 수급이 너무 좋아요.
신고가 뚫고 올라가는데도 개인들은 관심도 없어요. 우리는 아주 좋은 흐름에서 잘 담은 것 같고요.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도 별로 없고요. 조용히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개인들이 안 좋아하기 때문에 조용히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아직 팔지 마시라. 차트도 얼마나 예쁘게 올라갑니까? 200일선 딱 찍고 올라가는 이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오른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떨어진 것도 할 텐데 떨어진 게 별로 없어요. 보시면 대표적인 게 또 KB금융이죠. 4만원대까지 떨어지면서 아주 심장을 쫄깃하게 만들었던 그 종목이 업종별 turnaround 되면서 실적이 받쳐주니까 45,000원까지 금방 올라갔습니다. 기본적으로 개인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종목이에요. 기관하고 외국인 순매수에만 상위에 올라와 있지 개인들은 사실 크게 좋아하지 않고, 이 심하게 물렸던 종목들은 또 여기까지만 올라오면 다 팔아요. 개인들은 요만큼만 올라와도 다 팝니다. 그리고 다른 코스닥 쪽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안 좋은 습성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돈 버는 분들은 이렇게 돈 번다 하시면 될 것 같고, 정말 돈 버는 분들은 코스닥 잡주의 LCD 디스플레이 업종이 아니라 LG 디스플레이 같은 대형주로 돈을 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또 좋습니까? 200일선을 뚫고 올라와주면 좋은 흐름을 가진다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냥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업종 보셨죠? 이익 전망치 수정되는 부분. 어느새 22,000원입니다. 제가 여기 2019년에 방송하면서 딱 하나 찝었던 종목인데 아주 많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대표적인 종목이 또 LG 이노텍이죠. LG 이노텍도 진짜 뭐 무섭게 올라옵니다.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나 뭐 반도체 하는 업종들, 그동안 소외됐던 업종들, 특히나 이 LG 이노텍, LG전자, LG 디스플레이는 계속해서 좋은 흐름 가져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트론도 이거는 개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종목이죠. 거의 뭐 사실 반도체 코스닥 중에 대장 아닐까 싶습니다. 14,800원인데 저는 좀 부담스럽긴 한데 일단은 뭐 너무 이 업종 자체가 너무 좋아요. 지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4,800원까지 올라왔어요. 아, 진짜 2월 달에 요때 다른 종목을 찍어가지고 저도 수익이 났었었는데 파트론은 일단 뭐 흐름이 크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했었는데 뭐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이 올라온 종목 중에 서진 시스템이 있었고요. 22,800원입니다. 저도 뭐 생각지도 못한 레벨까지 올라왔고요. KMW랑 마찬가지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서진 시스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종목들은 5G나 아니면 중국이나 여러가지 분위기나 업종별로 봤을 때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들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2200 이전까지는 계속해서 보유하셔도 됩니다. 이런 것들은.
보유하셔도 돼요. 특히나 이 종목은요. 20,450원. 이제 안 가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주 30% 넘게 비중이 있기 때문에 저도 사실 얘가 이렇게까지 올라와 줄 줄은 몰랐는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2차전지 쪽에 또 흐름이 아주 최근에 좋기 때문에 천보도 마찬가지고, 천보는 가림막, 2차전지의 전해질 용에 흐르는 데 가림막 역할을 하는 거. 명성 TNS도 뭐 못 넘어가게 하는 요런 재료를 만드는 회사인데 내용이 아주 좋아요. 매커스도 뭐 자일링스 5G 관련된 그 테마, 그 다음에 비트코인 관련된 테마. 그래서 비트코인도 최근에 뭐 많이 올라왔다고 하더라고요. 600만원 가까이 올라왔으니, 600만원 정도까지 올라왔으니 뭐 3, 400 하지 않았나요? 올라왔으니까 테마가 두 개가 엮여 있어요. 그래서 매커스도 추천드린 이후에 뭐 엄청 많이 올랐어요. 뭐 거의 한 7, 8% 넘게 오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빨리 이익 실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라젠도 중국발 비중이 높다 뭐 이렇게 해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바닥을 탈출하는 정도에서 지금 뭐 보고 있지만 뭐 사실 워낙 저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또 한두 번 이슈가 나와야지만 또 흐름을 타지 않을까. 지금 워낙 조용해요. 그리고 다른 바이오들 빵빵한 게 너무 많아서 신약 하는 회사들 중에 신라젠 말고도 워낙 좋은 회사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용들이 좋은 재료가 나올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아까 살펴보았던 만도랑 뒤 SL, 만도랑 SL은 제가 같이 추천드렸던 거, 현대모비스와 현대차 말고 요거를 보자 했었습니다. 그 완성차 업체들은 너무, 현대차는 너무 변수가 많아요. 너무 피곤해요. 변수가 너무 많은 종목들, 특히나 삼성물산 이런 거 제가 안 좋아하는데, 그런 지주격 회사들은 또 여러 가지 이슈가 많아서 조용히 올라가기가 힘듭니다. 그 중에 이제 그렇게 봤을 때 현대중공업이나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말고 한국카본을 보자라는 것도 냉매제로 역할하는, 약간 큰 틀에서 이거 LGU 플러스나 SK텔레콤이나 뭐 이런 거 말고 서진시스템이나 KMW를 보자는 것도 5G 장비 쪽을 보자는 거죠. 이 대장들은 너무 힘들어요. 이슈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현대차 모비스 말고 요 만도, 그 다음에 이 SL도 우리 관심 종목 제가 10번 넘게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보유하신 분 계신 것 같고 내용이 좋아요. 호텔신라도 엄청나게 내용이 좋습니다. 중국발 사실은 매출 높은 것 중에 뭐 호텔신라를 빼먹으면 서러울 정도로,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9만원에서 사고 94,000원에 사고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104,000원입니다. 105,000원이네요. 와, 저도 사실 이거 진짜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7만원대에서 7만 3,000원대에서 추천했다가 이게 7만원 밑으로 살짝 빠졌을 때 진짜 엄청 무서웠어요. 왜냐면 그분이 9억 넘게 사셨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아주 높은 수익을 내고 그렇게 또 매도를 했습니다. 무섭게 올라와요. 호텔신라도 제가 특집으로 한 몇 번 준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특집으로 준비했던 것 중에 제가 한 방송 처음 시작했을 때 77,000원 간다 라고 했던 게 지금 77,000원을 한번 눌림 봤더니 정말 기가 막히게 77,000원 찍고 눌림 봤더니 결과적으로는 80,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예전 휠라코리아 방송 보시면 진짜 웃길 거예요. 저도 방송 보고 웃었습니다. 그때 처음 방송하는 또 그런 단계라서 제대로 주관도 없었고 사실 뭐 크게 의무감도 없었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많이 의무감이 달라요. 여러분 방송 봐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부담스럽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추천을 드리고 싶은 종목들, 또 파라다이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종목으로 매트릭스에서 빼지도 않고 지금 거의 한 3개월째 들고 있는 종목입니다. 빠지지는 않았고요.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일 것 같은 뭐 그런 모습으로 한동안 지속됐었는데 결과적으로 좋은 레벨 위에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18,000원대 지겨워요 이제. 근데 다음 주나 조금 지나보면 아마 다른 레벨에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종목이고요. 자, 특집했던 메디톡스도 추천 이후에 3일 연속으로 저는 이제 올라갔다가 팔았는데, 메디톡스가 중국향 비중이, 매출 비중이 80%가 넘습니다. 대표적인 대형주 중에 하나예요. 60만원짜리. 아마 또 개인들이 사기는 어려운 종목이기 때문에 약간 또 다른 형태의 그런 길을 가고 있죠. 거의 거래량도 없고요. 거의 50에서 55만원 사이 계속 있다가 60만원이 넘고 나서 또 흐름이 주목이 됩니다. 200에서는 안착하는 모습이죠. 이런 게 좀 좋은 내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추천드렸던 종목 중에 이제 ABL 바이오. 이제 기술을 만들어서 기술을 이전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신약 개발하는데 10년씩 걸리고 1,000억 넘게 필요하기 때문에 임상하는 데만 해도, 그러니까 이렇게 기술 수출해주는 회사도 아주 내용이 좋은 회사들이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이 ABL 바이오죠. 조용히 웃고 해드릴 종목 중에 하나고요. 사신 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DPC. 방탄소년단 제가 이틀 전에 하고 나서 뭐 빠지진 않았지만 사실 뭐 크게 재미도 없었고요. 요 내용이 있었는데 뭐 어제 오늘 기사 보니까 뭐 엄청나게 방탄소년단이 미국에서 인기인가 봐요. 빌보드에도 오르고 뭐 유튜브에 1억 뷰를 최단 시간에 돌파하는 신기록까지 세우고, 정말 이 거래량과 몸통 짧은 이 차트가 정말 이상할 정도로 아마 다음 주에 큰 변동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단타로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투어입니다. 하나투어는 우리가 보는 차트들 대부분 차트 모양하고 비슷해요. 이 추천드리고 나서 급등 바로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만 제 종목 특성상 이런 종목들은 잘은 없어요. 그렇지만 이런 종목은 아예 없어요. 급락하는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안정성과 차트의 모양, 그리고 뭐 사업 내용, 향후 업종, 전망, 글로벌 매크로 다 봐서 너무 주가가 낮은 국면에 있지 않나 생각되는 대표적인 종목이 파라다이스와 하나투어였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혹은 뭐 200일선 위에서 계속 놀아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시지 말고, 만약에 빠지더라도 65,000원대에 또 얼마나 강력한 지지선이 있습니까? 65,000원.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말고 담아도 될 종목. 이 주가 빠질 때는 또 다음 주부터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주가 흔들릴 수 있잖아요. 그럴 때 혹시나 2200 아래로 내려온다고 하거나 뭐 그런 변동이 커질 때는 이런 종목도 괜찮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이 늦었어요. 벌써 이제 9시가 넘었습니다. 자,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주에도 수익 많이 나시는 한 주가 되도록 저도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